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될 차량은 레인지로버 이보크 컨버터블 차량입니다. 이천십팔 년식 차량으로 현재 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HSE 다이나믹 모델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 좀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Paddle shift와 열선 핸들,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주행은 칠만 육천이백팔십칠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파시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